안녕하세요. 저는 손목 통증으로 1년째 병원 투어를 하고 있는 음성명령자입니다. 작년 11월부터 올해 1월까지 총 18번의 손목 도수치료를 받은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스테로이드 주사라도 맞아볼까 해서 어머니의 지인분께 소개를 받아서 간 동네의 통증의학과 의원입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찍었던 엑스레이와 초음파 영상 자료를 가지고 가서 진료를 보았습니다. 원래 도수치료가 상술로 느껴져 부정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치료를 받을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약물치료와 도수치료를 병행하며 심리적인 문제까지 극복하면 훨씬 좋아질 수 있을 것이라는 원장 선생님의 진심 어린 진료에 이 병원에서 도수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치료는 먼저 진료를 본 후 40분의 도수치료와 레이저 치료, 파라핀 치료까지 1회에 총 10만 6천 원이었고 7회째부터는 가격이 올라 12만 6천 원에 받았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도수치료를 받은 후 손목 통증이 정말 많이 좋아졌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치료를 받으며 남겨두었던 생생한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박이에요. 방금 통증의학과 가가지고 도수치료랑 물리치료 받았거든요. 도수치료는 양쪽 손 이런 마사지 받는 거고 체외충격파 했고 물리치료는 파라핀 치료랑 레이저 치료를 받았는데 집에 왔더니 손목이 거의 90도로 꺾여요. 지금 뻣뻣해진 거예요. 약간 더 많이 꺾였는데 효과 짱! 짱짱짱!
어저께 손목 많이 써서 좀 아팠는데 엄청 부드러워지고 훨씬 좋아졌어요. 헐, 근데 멍들었다. 체외충격파 때문에 멍든 건가? 아무튼 오늘도 good!
또 똑같은 자리에 멍이 들고 부었어요. 두 번째 했을 때도 멍이 들고 부었어서 이번엔 강도도 약하게 하고 시간도 저번보다는 조금 짧게 했던 것 같거든요. 받을 때 이 멍이 들었던 자리가 유난히 더 아프더라고요. 딱 요점 부위가 너무 아팠던 것 같아요. 체외충격파를 하고 난 직후에 바로 멍이 올라오더라고요. 집에 와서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오른쪽에도 이렇게 멍이 다시 생겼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받았을 때는 두 치료 받고 난 직후에는 새 거로 갈아 끼운 듯한 느낌? 이렇게 이렇게 할 때 엄청 낡은 철근을 막 억지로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덜그럭거리는 느낌? 근데 딱 치료받고 나오면은 엄청 부드럽고 진짜 새로 태어난 느낌이란 말이에요, 손목이. 근데 이번에는 그런 드라마틱한 효과가 없더라고요, 받고 난 직후에. 그래서 좀 많이 속상하고 아쉬웠어요. 아무래도 기대가 좀 큰 만큼.
오!
이 멍이 아직 안 빠지기도 했고 멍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체외충격파는 안 하고 도수치료만 받았는데 훨씬 좀 부드러워져요. 추우니까 또 아까보단 굳은 것 같아요. 아까 딱 받고 나왔을 때 직후에는 훨씬 엄청 부드러웠었거든요. 어제 사실 핸드폰 좀 폭주하고 요즘에 계속 잠을 못 잤더니 많이 아팠거든요. 피곤하고 잠 못 자면 더 아파가지고 또 받고 왔더니 부드러워졌어요. 근데 좀 아직 오른손 아프긴 해요. 오늘은 체외충격파를 기존에 받던 것보다 조그만 걸로 약하게 받았어요. 멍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체외충격파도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더 아프더라고요. 오른쪽이 더 아픈 게 통증에 민감해져서 그런 거라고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되게 많이 뻐근한 편이었거든요. 좀 아픈 정도? 갔다 왔더니 역시 엄청 부드러워지고 통증도 많이 줄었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테이핑 엉망으로 하는 영상을 도수 선생님께서 보시고 제대로 하는 법을 알려주셨어요. 아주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치료 경과도 주의 깊게 잘 봐주시고 진짜로 저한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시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보통 이런 데서 치료를 받으면은 이런 그냥 개인 병원이잖아요. 이런 데서는 돈벌이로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로 얘가 나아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가, 치료가 진짜로 효과를 보고 있는가, 이거를 신경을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을 믿고 저도 열심히 해보려고요. 도수 선생님도 나을 수 있다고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오늘 좀 잘 붙였어. 뿌듯. 오늘 진료에서는 선생님이랑 운동을 하기로 약속을 해가지고 그래도 매일매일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이 선생님은 컨디션이랑 정신적인 부분, 마인드 그런 부분이 역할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활동을 통해서 몸에 그리고 제 마음에 뭔가 활기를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운동을 조금씩 이제 하고 있으니까 컨디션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 더 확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면은 좋을 것 같다고 그런 영양주사, 수액 같은 거를 잠깐 맞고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선생님도 뭐 그렇게 꼭 해야 된다 이렇게 권하지는 않고 하면 좋겠다 그냥 이런 식으로만 말씀하셔가지고 다음에 갈 때는 아마도 수액도 맞아볼 것 같아요. 아침에 갈 때는 이렇게 꺾을 때 여기가 많이 뻐근했거든요. 갖고 오면은 이렇게 할 때 살짝 뻐근한 정도? 꺾는데 무리 없이 꺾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상하게 왼쪽이 더 뻐근한 느낌이 있네요. 아까 받고 나서 탈의실에서 코트를 집을 때 약간 삐끗? 뭔가 찌릿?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 왼쪽이 뻐근해졌어요. 아까 왼쪽이 조금 아픈 것 같다 했잖아요. 잘 보면 여기가 조금 파랗게 멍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까 좀 아픈 느낌이 있었나 봐요. 멍이 들면은 확실히 덜 부드럽고 좀 더 아픈가 봐요. 어저께 가서 핸드폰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랬더니 밤부터 여기랑 이쪽 엄지 쪽이 오랜만에 되게 시큰하고 뻐근한 느낌이 좀 있었어요. 이렇게 꺾는 것도 잘 안 되고 치료받고 왔더니 확실히 부드러워졌었는데 또 낮에 오늘 핸드폰을 많이 했더니 다시 아파져서 지금 파라핀 치료를 했습니다. 집에서. 지난번에 살짝 멍이 들었어가지고 당분간 체외충격파는 하지 않기로 했고 컨디션 회복을 위해서 수액을 맞아봤는데요. 컨디션이 회복돼서 오늘 사실 날아다닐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오늘 하루 종일 너무 졸렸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부작용인 건가. 오늘 거의 약간 잠에 취해 있다시피 했어요. 많이 안 썼더니 오늘은 별로 안 아픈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스트레칭 쭉 해주시거든요. 원래 제가 진짜 아파가지고 읍읍 거리는데 이번에는 별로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즘에는 언니가 계속 핸드폰을 못하게 해가지고 많이 안 쓴 편이라서 좀 평소 통증은 많이 적어졌는데 어저께는 핸드폰을 좀 했더니 여기 손등이랑 엄지 쪽 관절이 좀 아팠거든요. 오늘은 오랜만에 체외충격파를 하면서 이쪽 부분도 체외충격파를 해줬어요. 엄지 쪽이 아파서. 체외충격파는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약하게 하는 걸로 했고 확실히 체외충격파를 하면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은데 멍이 들면 아프고 멍이 안 들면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사실 중국 드라마를 너무 열심히 보다가 잠을 많이 못 잤더니 엄청 시큰시큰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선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기질적인 문제라고 하더라고요. 특정한 원인을 알기가 어려운. 그래서 역시 컨디션 관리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고 하셨고 근데 요즘에 언니랑 계속 그냥 드라마 보고 언니가 거의 다 해주고 해서 손을 거의 안 썼더니 평소에 있는 이런 시큰시큰한 통증이 굉장히 많이 줄었거든요. 아예 안 쓰다 보니까. 그래도 이 오른쪽은 과하게 넘어가면 뻐근 찌릿 시큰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 엄지 양쪽은 핸드폰 살짝만 하면 시큰해지는 느낌이 있고 그랬거든요. 오늘 도수 치료를 받고 다른 재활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걸 했더니 확실히 여기가 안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스트레칭하는 방법은 앞쪽으로 팔꿈치를 쭉 펴고 밀어주는 거예요. 손가락도 10초 정도씩 이렇게 들어서 스트레칭을 좀 더 시켜주고, 반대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꺾은 다음 팔꿈치를 펴고 지그시 눌러주는 거예요. 또 새롭게 알려주신 방법은 이걸 했더니 진짜 부드러워진 게 신발끈 같은 걸로 당긴 다음에 아래쪽으로 앞쪽으로 몸을 앞쪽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당기고 쭉 밀어주고.
손목뼈가 원래 이렇게 맞물려 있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뻐근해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스트레칭으로 손목뼈를 이렇게 밀어주면은 움직일 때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옛날보다 확연히 많이 꺾이는 것 같고, 매일매일 손목 파라핀하고 배웠던 그 재활 운동도 해주라고 하셨고, 빵 반죽 같은 걸 하면서 힘을 키워보라고 하셨어요. 도수 치료 받은 지 거의 2달 정도 됐는데 비용 부담도 크고 분명히 받고 오면은 확실히 덜 아프고 부드러워지고 하긴 하지만 호전이 많이 되는 그런 건 아니어서 지금까지는 주 2회 받았는데 앞으로는 주 1회만 받기로 했어요. 발목이 아픈 지가 인대가 늘어났었는데 발목 핀 지도 2달이 넘었는데도 쪽이 계속 아픈 거예요. 좀만 걸어도 도수치료 이쪽도 해주겠다고 하셔가지고 다 마사지 해주시고 체외충격파 발바닥 쪽으로 해주셨어요. 확실히 덜 아팠던 것 같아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체외충격파를 받았는데 원래는 이쪽 위주로 받거든요. 오늘은 이 팔꿈치 쪽 근육 위주로 이렇게 받았는데 이렇게 멍이 좀 크게 들었어요.
요즘에는 이 도수 치료를 언제까지 받아야 할지 고민이 있어요. 2달 정도 받았는데 호전이 되는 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어떻게 앞으로 치료를 해야 될지 선생님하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 처음에 이제 받기 전에는 가만히 있어도 굉장히 시큰하고 뻐근한 손목에 지속되는 통증이 계속 있었는데 그래도 도수 치료를 받은 직후부터는 그 통증이 많이 줄어서 이제 평소에 쓰지 않았을 때는 막 아프진 않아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썼을 때는 바로 다시 통증이 올라오는 거는 비슷하게 생기고 있고, 다만 그 통증 강도는 살짝 줄었거든요. 거기서 그 이상으로 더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요즘에 선생님 말씀으로는 50% 이상으로는 더 좋아져야지 도수치료를 계속 할지 말지 좀 생각해 볼 텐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 왜냐면 지금 쓰면은 계속 바로 다시 아프기 때문에 도수치료는 좀 더 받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하셨고, 이제 도수치료에서는 마사지 위주로 하고 있는데 근육을 먼저 풀어줬고 요즘에는 관절을 풀어주고 있었고, 집에서는 근력을 붙이는 재활 운동을 하라고 하셨거든요. 파라핀과 그 끈으로 할 수 있는 재활 스트레칭을 먼저 해줘서 풀어주고, 그 다음에 슬라임 같은 걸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근육을 쓸 수 있게 만들으라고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요즘에는 통증이 많이 줄어가지고 평소에는 잘 아프지 않고 핸드폰 같은 거 하면은 손목이랑 엄지 쪽이 뻐근하고 시큰한 느낌이 다시 생기는데 그 통증 자체도 강도가 많이 줄어서 예전만큼 아프진 않고 참을만 해요. 그리고 파라핀이랑 물리치료, 재활 스트레칭 이런 거 해주면 조금 더 편해지고, 8월쯤에 책을 심지어 독서대에 꽂아놓고 책을 넘기는 것만 했는데도 엄청 너무 아파졌었거든요. 그 뒤로 제가 책을 아예 손도 못 댔는데 지금도 아직 책을 잡지는 못하고 이런 데로 받쳐놓고 읽거든요. 조금 시간이 지속되면 조금씩 뻐근해지긴 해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 같고, 체외 충격파를 처음에는 진짜 약하게 했는데도 제가 너무 아파했었는데 강도를 꽤 높였는데도 크게 아파하지 않아서 도수치료 선생님도 통증이 좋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18번째이자 마지막 도수치료를 받고 왔습니다. 일단 요즘의 제 손목 상태를 말씀드리면, 지난주 대학병원에서 흉곽출구증후군 때문에 스테로이드제 주사를 양쪽에 이렇게 한 방씩 맞고 왔어요. 그 후로는 지금 통증은 없고 뻐근한 정도만 남아있는데 주사 때문이긴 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통증이 없어서 도수 치료는 이제 더 이상은 받지 않는 것으로 통증의학과 원장님이랑 얘기를 그렇게 했고, 가끔 너무 아플 때는 20분짜리로 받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흉곽출구증후군에 대해서 지금 더 알아보려고 MRI를 한 3주 후에 예약이 되어 있는데 MRI를 찍는 게 지금 조금 고민이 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2달 정도 도수 치료를 받으면서 회복세를 타고 많이 호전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굳이 지금 돈 들여서 MRI까지 찍고 만약에 거기서 또 이상이 나오면은 대학병원 선생님께서는 수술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신 상태거든요. 좀 고민이 많은 상황입니다. 아직 사실 제가 다 나은 것도 아니고 통증의학과 선생님께서는 흉곽출구증후군에 대해서 탐탁지 않아 하셨었어요. 그래서 치료를 지금 중단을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아쉬움이 많으신 것 같았고, 저도 이 병원에서 다들 엄청 친절하셨고 다니는 동안에 많이 좋아지기도 했고 감사한 부분도 크고 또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저의 18번 통증의학과에서의 도수치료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해요. 저의 18번 도수치료를 이렇게 정리해보았고요. 이 영상은 꼭 도수치료를 받아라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저처럼 손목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도수치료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한두 번쯤은 받아보고 효과가 있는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랑 잘 맞는 의사 선생님과 치료 선생님을 만나는 것인 것 같아요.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그런 분들을 만나서 치료를 받고 효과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통증을 줄이는데도 꼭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